그 화면 넘기는 거보다는 포인터 포인터. 아, 여기. 아, 네. 안녕하세요. 다원교육에서 강서고 통합사회 한국사 담당하고 있는 고소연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준비한 내용들이 되게 내용 좀 있기는 한데요. 거기서 최대한 간략하게 중요한 내용들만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페이지별로 조금 소략하고 넘어가는 것 같다 싶으신 파트는 나중에 그 자료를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통합사회라는 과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특히 강서구 통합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 내용 자체를 잘 이해해 주시면 좋거든요. 통합사회라는 과목은 원과목 사회탐구에서 일반사회, 윤리, 지리, 역사 이 네 과목이 통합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통합사회 원과 이의 단원들을 넣어놨는데 그 원과목의 내용들이 일부씩 조금 조금 이렇게 합쳐져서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그런데 이게 왜 강서구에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강서구 같은 경우는 세 분 선생님이 통합사회를 팀티칭으로 가르치시거든요. 그러면은 한 선생님은 요 파트를, 한 선생님은 지리 파트를, 한 선생님은 뭐 여기서 사회문화 파트 이렇게 수업을 하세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동시에 세 과목을 한 주에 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하나의 시험 범위 안에 지리, 윤리, 문화가 다 들어갈 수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어쨌든 단원마다 과목마다 공부법이 달라야 하는데 그거를 알고 시험 이 공부를 하느냐 아니면 그냥 생으로 들어가느냐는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가지고 계신 자료는 흑백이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제가 이렇게 빨간 글씨 처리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게 통합사회 원이 일 학기 내용이고 통합사회 이가 이 학기 내용인데 가장 핵심이 되고 난이도도 높은 단원을 제가 체크를 해놓은 거거든요. 내신에서도 당연히 여기에서 힘을 줘서 선생님이 수업을 하게 되어 있고, 수능 모의고사에서도 여기서 킬러 문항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여기 이 단원이 시험범위 들어가면 주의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중등 한국사랑 어떤 점이 다르냐 하면은요, 일단 근현대사 비중이 아주 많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는 양정중을 제외하고는 근현대사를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처음으로 배우게 되는 내용이 매우 비중 높게 들어가게 되고요. 전근대사 같은 경우에도 중학교 때는 정치사 위주로 나간다라고 하면 고등학교 때는 경제사회 문화사 비중이 조금 높아집니다. 근데 다만 강서고 같은 경우 작년에는 경제사회 문화사를 안 하긴 했어요. 근데 강서고가 시험 범위가 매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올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제 강서고 설명회를 듣기 위해서 모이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 가장 궁금한 내용이 통합사회 한국사는 아니실 거잖아요. 그럼에도 이제 오신 김에 통합사회 한국사 내신을 준비했을 때 어떤 점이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좀 봐주시면은, 일단 이게 강서구 학교에서 발표한 수업 시수거든요.
근데 통합사회 한국사 수업 실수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특히 통합사회는 국영수 통합과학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떤 얘기가 되어줄 수 있냐면 어쨌든 나중에 내신 산출할 때 요거에 비례해서 내신이 점수가 산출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국영수, 특히 아까 뭐 영어 같은 경우는 정말 삐끗하면 일 등급을 놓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얘네들이 그거를 어느 정도는 메꿔줄 수 있는 정도의 위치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쨌든 우리 아이들은 통합사회를 원튼 원치 않든 수능을 봐야 하는 세대니까 어쨌든 일 학기 때 내신 대비를 잘 해놓으면 강서구 이따가 보시겠지만 수능에서 필요한 개념까지 잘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러면은 내신 성적도 잘 받아놓고 그럼 고삼 가서 이제 공부를 일 학년 때 하지 않았던 친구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심화 개념부터 공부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은 그 남은 시간을 수학과 과학에 더 투자할 수가 있으니까 결국엔 일석삼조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통합사회 한국사가 어쨌든 중학교 때 역사랑 사회가 암기 과목이어서 뭐 일주일 전, 뭐 삼 일 전 시작해도 어느 정도 우리 아이가 A는 받았던 과목이라고 한다면 고등학교에서 사회랑 역사는 그런 과목은 아닙니다. 암기 과목 절대 아니고요. 네가 암기한 걸 바탕으로 얼마나 제대로 이해했고 그걸 얼마나 잘 응용하는지를 보겠다라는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시기 때문에 중학교 때 기억으로 일, 이 주 전에 암기만 달달달 했다가는 원하는 성적을 좀 받기가 어려운 게 고등학교 통합사회 한국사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강서고인데 통상국사까지 꼭 해야 될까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일단 첫 번째는 그런 생각을 강서고 학생들 대다수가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틈새를 노려서 일 등급을 받기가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 같은 남고지만 양정고 같은 경우는 전교생이 다 챙기기 때문에 국영수는 사, 오 등급 받는 아이가 역사는 일 등급 받는 상황도 생기거든요. 근데 강서고는 챙기는 챙기, 아, 학생들만 좀 챙기는 측면이 있어서 내가 챙겼다라고 했을 때 일, 이 등급을 좀 잘 받을 수 있는 측면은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래도 상위권 학생들은 통상국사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어서 완벽하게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강서고 통합사회 출제 경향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강서고 학교 특성이 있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들도 그냥 단순히 달달달 암기를 하는 것보다는 응용형으로 원래 문제를 출제를 많이 하셨어요. 근데 통합사회가 수능 과목으로 바뀌면서 그런 경향은 더 짙어졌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자료들을 출제를 하시는데 그 자료들은 어쨌든 수능 문제처럼 교과서에 없는 자료들도 출제를 하시고요. 네가 교과서 기본 개념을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를 이 응용 능력으로 보겠다라고 이제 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달달달 외우는 걸로는 이제 충분하지 않고 빠르게 개념을 암기한 뒤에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게 강서고에서는 가장 중요한 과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께서 교과서대로만 수업을 하지 않으시거든요. 추가로 필기를 해주시고 추가로 자료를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고난도 문제는 사실상 여기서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추-, 추가로 주는 자료와 필기는 원과목 개념, 뭐 순, 옛날 수능에서 나오던 윤리 개념, 고삼, 고이들이 하는 지리 개념 이런 것들을 주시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또 이제 응용형의 자료 해석 문제를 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내용들은 고일 통합사회 시중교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자료들이라서 그런 걸 찾기가 어렵다라고 조금 어려움을 얘기하는 학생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학교 선생님 준 자료를 공부는 했는데 문제풀이 연습이 안 되다 보니까 오답을 많이 어, 사-, 나, 나오게 하는 그런 파트입니다. 그래서 실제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지리와 문화에서 나왔던 자료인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종교들을 주고서 종교의 신자 수를 가지고 대륙별 신자 수를 가지고서 종교를 산출해내는 자료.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대륙별 종교 이 비중을 보고서 대륙을 산출해내는 그런 자료였거든요. 근데 이게 고일에서 절대 나오지 않는 자료이고 고이 내신에서도 좀 어렵게 내려고 할 때 출제하시는 자료거든요. 근데 요거를 사실은 학교 선생님이 주신 자료에서는 개념 정도만 주셨었고 시험장에서 처음으로 이 유형을 보면서 응용해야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해서 서답형이 굉장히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원래 서답형을 출제하긴 했지만 원래는 그냥 아주 중요한 개념을 그냥 제대로 쓰는 거, 그래서 용어 조금 제대로 쓰고 틀리지 않으면 되는 정도의 문제였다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서의 지엽적 개념, 정말 디테일하게 어디 숨어있는 거를 쓰게끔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윤리 사상가의 주장을 풀로 쓰게 하신다든지, 그래서 그걸 풀로 썼을 때는 좀 원치 않는 내용이 들어갔을 때 감점이 이루어지는 그런 식으로 서술형이 굉장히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laughs> 교과서의 탐구활동이었는데요. 교과서 탐구활동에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라고 하는 어떤 국제기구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름을 풀로 쓰게끔 출제를 하셨었고요. 그리고 요 경우에도 이제 맹자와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두 명의 사상가를 주면서 두 사상가의 입장을 쓰게끔 했던 문제가 바로 작년에 출제됐었습니다. 한국사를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국사는 어쨌든 교과서를 기반으로 출제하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강서고만의 어떤 독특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생, 저는 그냥 선생님 식의 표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어쨌든 역사는 용어 자체가 어렵고 한자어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교과서에 있는 문장 그대로 출제를 해주시는 편이거든요. 대부분 학교는. 그렇게 해도 어려워하니까. 근데 강서고는 선생님 식의 표현으로 바꿔서 출제하기 때문에 그냥 용어만 외워서는 그거를 유추해낼 수가 없고 어느 정도 이해력을 좀 요구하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 나 해가지고 임시정부에 대한 입장을 나눠놓은 사료인데요. 여기서 가라고 하는 입장을 주장한 인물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이렇게 연결을 지어서 출제를 하셨거든요. 그럼 단순히 이거를 소단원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내용인데 그냥 별개의 것으로 외우는 것이 아니고 두 개를 연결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조금 필요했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독립운동 활동 중에 하나인데 독립신문을 냈잖아요. 근데 독립신문이 교과서에 실력 양성운동이라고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냥 독립신문을 간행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문제에다가 사료에다가 이 사료의 방향과 같은 맥락에서 진행된 임시정부의 활동을 물어보신 거예요. 그럼 아이들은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한 번도 배워본 적 없는 이 실력 양성이라는 것을 찾아야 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세 번째에 한인 비행사 양성소가 있으니까 어 양성소면 뭔가 신문처럼 가르치는 거니까 이걸로 가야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사실 역사서를 쓰는 거랑 신문을 쓰는 게 같은 맥락이었던 거죠. 근데 전혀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고 선생님이 뭐 지나가듯이 설명하셨을 수는 있겠지만 강조하지 않으셨던 내용인데 이거를 선생님이 출제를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오답이 나왔던, 그래서 그때 당시에 시험이 굉장히 쉽게 나왔고 요거 하나가 조금 헷갈리는 문제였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맞히면 일 등급, 틀리면 이 등급으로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교과서에서만 출제를 하다 보니까 교과서에 아주 지엽적인 아이들이 놓칠 법한 개념까지 문제에서 선지로 구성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본문은 당연하고 여러 가지 탐구활동, 뭐 읽기 자료까지 전부 다 공부를 하고 있어야 하는데, 예시를 보여드리면 요 그림이 이제 고려시대 윤관 장군이 동북구성을 설치하는 그림을 이제 후대에 그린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 그림이 윤관의 동북구성이라고 하는 힌트를 전혀 주지 않고 그림만 딸랑 내셨어요. 그럼 이 그림을 외우지 않으면 절대 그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없는 그림 자료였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어려워했었고, 요 경우도 이제 이 차 인혁당 사건을 주면서 박정희 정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그 박정희 정부 때 있었던 사실 중에서 교과서에 정말 짧게 한 줄 나와 있는 걸 선지로 구성하심으로써 얼마나 교과서를 디테일하게 공부했는지를 점검하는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사실 강서구의 일반적인 추세라기보다는 작년에 되게 돌발적으로 일어났던 상황인데 근현대사에서 세계사를 시험 범위에 포함을 하셨거든요. 이게 역사가 어쨌든 근현대사로 가면 다른 나라들과의 연관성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한 장 정도 세계사가 그냥 배경 지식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대부분 학교는 시험 범위에서 빼는데 강서구는 시험 범위에 넣습니다. 근데 넣더라도 보통은 강서고가 한국사가 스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많으면 두 문제 아니면 한 문제가 출제되는데 작년에는 이 학기 기말고사에 한 세네 문제 정도 출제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것도 난이도를 엄청 많이 엄청 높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제강점기 일본이 제정했던 법에 대해서 주, 사료를 주시면서 이 법이 제정된 이후 있었던 사실을 세계사 선지로 주신 거예요. 그럼 이 세계사 선지들이 몇 년에 일어났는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였고요. 그리고 요 경우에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라고 해서 이제 미국이 체결했던 어떤 조약인데 요것도 연표상에서 찾게끔 냈고 연표가 결코 쉽게 출제되지 않았거든요. 연도를 알고 있어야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세 문제 정도 출제하셨기 때문에 요 시험에서 강서고 일 등급 컷이 팔십 점 정도였어요. 그래서 칠십 점대를 받아도 이 등급, 높은 이 등급이 나오는 정도로 어렵게 출제가 됐었는데 작년에만 그런 돌발적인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거를 항상 감안하고 우리는 올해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제 수업에 대한 소개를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당연히 만든 자체 교재를 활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칠판 판서를 통해서 아이들이 조금 더 내용을 구조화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강서고 아이들이 가장 많이 바라는 것 중 하나가 자료거든요. 통합사회 한국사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자기가 시험 범위 내에서 공부해야 되는 내용들을 한 큐에 볼 수 있게끔 구조화된 자료를 필요로 해요. 그래서 저는 강서고 아이들이 가장 시간을 적게 쓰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항상 자료를 제공하고 있고 실제로 그래서 상위권 친구들이 선생님 자료만 봐도 돼서 좋았다라는 평을 많이 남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자료 이제 실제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어쨌든 제가 클리닉을 진행하기는 하거든요. 이게 강서고 친구들은 좀 두 부류가 있는데 자기가 주어진 시간을 그냥 스카에서 알아서 하고 싶은 친구들도 있지만 강제로 하지 않으면 통상국사에 절대 시간을 쏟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 성향에 맞춰서 해주는 편이긴 합니다. 강서고는. 그래서 상위권 친구고 실제로 자기가 하는 친구라면 그냥 클리닉 자료 주고 시간에 스카에서 하고 오게끔 하기도 하는데 만약에 이 아이는 절대 수학, 과학에 밀려가지고 내버려두면 통상사 안 할 것 같다라고 하시면 클리닉을 보내주시면 아주 좋거든요. 생각보다 강서고 친구들 그래서 클리닉 참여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한 주도 안 빠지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한국사 암기시켜주고 통사는 문제 응용 잘 되고 있는지 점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내신 수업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삼월에 개강 예정이고요. 금요일 저녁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삼월 십삼일 금요일에 개강을 할 예정이고 한국사 통합사회 먼저 하고 있고요. 시간이 안 맞으면 동영상 수강하면서 클리닉에 참여하는 방법도 있고 둘 중에 하나만 들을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스케줄 짜시면서 좀 유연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